육백십사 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청원권의 보호 범위에는 청원사항의 처리 결과에 대해서 이렇게 결과를 이제 받을 의무, 그러니까 통지를 해야 되는데 그 결과가 심판서나 재결서에 준하여 이유를 명시, 아, 이것까지 포함하는 건 아니죠. 그래서 보시면 청원권은 국가기관의 청원을 수리할 뿐만 아니라 이를 심사의 청원자의 처리 결과를 통지해야 되는데 청원사항의 처리 결과가 심판서나 재결서에 준하 아니다. 명시할 것을 요구하는 것은 보호에 포함되지 아니한다. 청원이 자 구체적 권리로서의 성질을 갖는 경우라면 구체적 권리인데 그거를 거부를 했다면 아 이건 공권력 행사. 범죄인 인도 심사를 자 서울고등법원 단심제라는 것도 중요해요. 이거, 이것까지 기억해요. 범죄인 인도 심사는 서울고등법원의 단심제. 근데 이게 적법 절차 원칙에서 요구되는 합리성 정당을 결여, 결여한 것이라 볼 수 없다. 자, 심급제도는 한정된 법 발견 자원의 합리적 분배의 문제인 동시에 재판의 정적, 적정과 신, 신속에는 상반 두 가지 요청을 어떻게 조화시키는 입법적 형성이 돼. 자, 사법보좌관이, 사법보좌 뭐예요? 보통 이제 법원 행시 붙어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자, 법관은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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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판에 관여하면 안 되는데 소송 비용액 확정 결정 절차. 아, 요거는 해도 되겠죠? 그래서 사법인력은 보다 효율적으로 운영하기 위해 쟁송성이 없거나 희박한 비송적 형식 절차를 업무를 법관이 아닌 절차로 법원 일반직 공무원 중 일정한 자격 사법보좌관이. 자, 대한변호사협회 징계위원회에서 징계를 받은 변호사는 대법원에 즉시 항고하도록 한 헌법에 위반된다. 징계를 받고 나서 변호사 징계위원회에서 이 절차를 밟으로 대법원에 즉시 항고. 그러면 중간에 이게 뭐가 문제가 돼요? 자, 사실심하고 법률심인데 대법원은 법률심만 하죠. 그러면 사실에 대한 어떤 확정 절, 사, 사실심으로 이렇게 사실 확정 절차가 없는 거야. 근데 재판 청구권의 본질 내용에 뭐냐면 사실과 법률에 대한 한 번쯤은 법관에 의한 판단을 받아야 되는 거죠. 근데 보세요. 소송은 구체적 사실에 대한 추상적 법규를 해석 적용하여 판단을 내리는 절차이기 때문에 먼저 사실의 존부를 확정하고 다음에 법규를 해석 적용하게 돼. 그럼 요게 먼저의 측면은 사실 문제, 다음의 측면은 법률 문제란다. 일심과 항소심 및 항고심은 사실심이며 상고심과 재항고는 법률. 그러니까 사실의 존부를 확정하는 게 사실심이고 법규를 해석 적용하는 게 법률심인데 요 징계 여부에 대해서 바로 대법원으로 넘어가게 되면 법관에 의한 사실 확정 요 부분은 빠진다는 거예요. 왜냐면 대법원은 법률심만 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확정 요게 빠져있기 때문에 법관에 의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침해하게 되는 거죠. 교원의 징계 처분에 관하여 교원 징계 심의위원회 재심을 거치지 않으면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없더라. 교원의 징계 처분은 교육 분야에 있어서 전문성과 특히 자주성, 사전심사가 필요하기 때문에 판단기관 재심인의 위원회 동의성 공정이 확보되어 있고 심의 절차에 있어서 사법 절차가 준용되기 때문에 이걸 필요적으로 거치게 되면 침해하지 않는다. 국민 자, 재, 참여 재판을 받을 권리가 이십칠 조 일 항에서 규정한 헌법과 법률은 법관에 의한 재판을 보호 범위에 속한다 볼 수 없다. 야, 이거 맞는데 왜 그래요? 여기, 여기 누가, 누가 국민참여 배심원이 참가하죠? 배심원은 누구야? 일반인 아니에요, 일반인. 그러면 법관에 의한 재판을 받, 보호 범위에 속한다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일반인이 참여 영역이니까. 그 다음에 이십칠 조 일 항에 모든 헌법과 법률이 정한 법관의 재판을 받을 권리로부터 모든 사건에 관해 대법원의 재판을 받을 권리가 도출되지는 않는다. 맞죠? 상고제도의 목적을 법적 통일과 법안 공익 추구할 것인지 구체적 사건의 판단에 권리가 있는, 이거는 한정된 법 자원 이런 거. 그래서 입법자의 형성의 자유에 속하는 사항. 수형자가 출정 비용, 그러니까 법정에 나가는데 들어가는 비용을 예납하지 않았을, 않았거나 뭐 영치가 동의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변론기의 출정을 제한하면 아, 침해. 우선 수형자를 출정시키고 일단, 아니 재판 청구 안에 법으로 다투는 건 얼마나 이해관계 첨예하겠어. 일단은 나서 사후에 출정 비용을 받거나 영치인과 상계를 통하여 출정비를 회수해야 하는 것이지, 그걸 이유로 기본권과 관련되는 걸 제한 안 된다는 거예요. 맞죠? 돈 때문에 저러면 안 돼. 특허 쟁송에 있어서 특허청의 심판과 항고 심판을 거쳐, 여기 법, 법 아까 그 대법원 징계에서 바로 대법원은 그것처럼 심판과 항고 심판을 거쳐 곧바로 대법원의 재판. 여긴 법률심이니까 사실 확정 기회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권리를 침해. 그래서 특허청의 항고 심판조의 항고 각하에 대한 불복이 있는 경우에도, 그러니까 대법원은 법률심인데 일 심, 이 심을 거치지 않기 때문에 법관에 의한 사실 확정의 기회를 주지 않는 거예요. 본질적인 침해. 현역병, 입대한 군인 신분 취득 전에 저지른 범죄인데 지금 군인이야. 그럼 군사법원의 재판을 받아야겠죠? 위헌이 아니죠.
디엔에이 감식 시료, 그, 이 사람이 뭐 유전자 검사 이럴 때 그 입안에 뭐 이런 걸로 해서 시료 채취 영장 발부 과정에서, 자, 영, 영장을 발부하는 거예요. 영장. 형이 확정된 채취 대상자에게 자신의 의견을 밝히거나 영장 바, 발부 불복할 수 있는, 이게 물리적 강제력 행사한 거잖아요. 그래서 불복 절차 등에 규정하지 않은 침해. 자, 디엔에이 영장 발부 과정에서 자신의 의견을 진술할 기회 절차를 보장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발부 후 영장 발부에 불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거나 채취행위 위법성 확인을 청구할 수 있도록 구체적 절차마저 마련하고 있지 않다. 침해. 영, 영장 발부 과정에서 이런 게 반드시. 인신보호법 법원 결정에 불복하는 경우에 삼 일 이내에 즉시항고. 너무 짧다. 이거 형사소송법 즉시항고 삼 일 이내 마찬가지로 너무 짧다 해서 일탈. 우편으로 즉시항고장을 접수하는 방법도 즉시항고장을 작성하고 우편물 발송하고 도착, 도달하고 삼 일 다, 다 가버리죠. 너무 짧다. 수형자와 수형자요. 계속해요. 수, 수형자는 십이 조 사항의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주체가 될 수 있어요? 없어요? 계속 강조해요. 없어요. 그 피의자 또는 피고인만. 형이 확정되면은 뭘로 가요? 재판 청구권으로 가요. 이십칠 조. 자, 수형자와 변호사와의 접견 시간은 일반 접견과 동일하게 회당 삼십 분 이내로, 횟수는 다른 일반 접견과 합해서 월사회. 수형자 너무 절박해. 근데 딴 사람 변호인 와서 그 시간 다 잡아먹으면 잠깐 침해. 너무 짧다. 자, 법률 전문가인 변호사의 소송 상담의 특수성을 고려하지 않고 소송 대리인 변호사의 접견을 그 성격이 전혀 다른 일반 접견에 포함시켜서 접견 시간 횟수를 제한함으로써, 자, 십이 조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가 아니라 재판 청구권을 침해한다. 왜? 수형자. 행정심판이 필요적 전심 절차로 규정되어 있는 경우뿐만 아니라 필요적 임의적 전심 절차로 규정되어 있는 경우에도 반드시 사법 절차가 준용되어야 되는 게 아니라, 이게 필요적 전심 절차로 규정되어 있으면 반드시 사법 절차가 준용돼야 되는데 임의적 전심 절차로 규정되어 있으면 이거 안 거치고 바로 그 행정소송으로 다투면 되니까. 자, 백칠십 재판 전심 절 행정심판을 할 수 있는데 행정심판의 절차는 법률로 정하되 사법 절차가 준용되어야 한다. 근데 요 규정 나오는데 필요적 전심 절차로 규정하면서도 사법 절차가 준용되지 않는다면 재판 청구권을 규, 백칠 조 삼 항뿐만 아니라 이십칠 조에도 위반되는데 사법 절차가 준용되지 임의적 전치제도로 규정되어 있으면 위반된다 할 수 없다. 왜냐? 그거 말고 바로 행정소송 가면 돼. 임의적이니까.
사실오인 또는 양형부당을 이유로 상고를 하는 경우를 사형 무기 또는 십 년 이상의 징역이나 금고 또는 선고대상 경우 제한. 아, 상고는 삼심이죠. 아, 그러니까 이렇게, 왜냐면 한정된 법자원. 자, 이렇게 해서 소송 뭐 이렇게 하기 때문에 평정 위반되지 않는다. 그 이재명 그 경기도지사가 저번에 이제 요, 요 조항을 가지고 이제 막 다투고 했었는데, 아무튼 요거에 대해 위헌법률 심판 제청했었는데, 대법원에서 이제 요번에 그 무, 무죄 나오는 바람에 이제 요거 계속 다툴지는 잘 모르겠어요. 경비계엄이나 비상계엄하의 군사재판은 뭐 단심으로 할 수 있으나 사형을 선고하는 그러하지 않다. 헌법 좀 어, 봤어요. 경비계엄 X, 비상계엄. 아주 어려운 <laughs> 문제죠. 비상계엄, 경비계엄 X. 자, 비상계엄하의 군사재판은 이렇게 하고 단심으로 할 수 있는데 다만 사형을 선고한 경우는 예외다. 자, 요, 요게 사형제를 인조, 인정한 요 간접적으로 헌법 정말 일단 사형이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자, 우리 헌법상으로는 사형을 인정한다고 보통 요, 요 조문을 가져오죠. 형사소송법 아까 마찬가지 즉시항고 삼 일 너무 짧다. 재판정보 침해. 재판청구권은 헌법 재판을 청구할 권리 포함한다. 그래서 이게 이제 뭐였냐면 피청구인이 선출하여 임명된 재판관 중 공석이 발생했는데 국회는 공정한 헌법 재판을 받고 권리 보장을 위해서 공석인 재판관의 후임자를 선출할 구체적 자기 의무를 부담한다. 자, 이십칠 조에 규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에 모든 사건에 대해 상소법원의 구성 법, 법관에 의한 상소심 절차에 의한 재판을 받을 권리 당연히 포함한다고 단정할 수 없다. 맞죠? 계속 봤죠? 상소할 수 있는지 상소일을 어떻게 규정하는지는 특단한 입법 정책의 문제. 재심도 재판 절차의 하나이므로 재심 청구권은 이십칠 조에 규정한 재판을 받을 당, 당연히 포함. 재심 뭐예요? 확정된 확정 판결을 깨는 거죠. 그럼 법적 안정성 침해 우려가 굉장히 높은 거죠. 그래서 재심 사유를 엄격하게 제한하는. 그래서 확정 판결의 법적 안정성 요청은 미확정 판결은 그보다 훨씬 크다. 재심을 청구할 권리가 입법 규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에 당연히 포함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재심 사유는 굉장히 엄격하게 규정됐죠. 변호사와 접견하는 경우에도 수용자 접견은 원칙적으로 접촉 차단 시설이 설치된 장소, 그 이런 데서 이렇게 구멍 뻥뻥 뚫려서 이렇게 하면 옆에서 다 듣고 이러면 침해.
보시면 수용자는 효율적인 재판 준비를 하는 것이 곤란하게 되고, 특히 교정시설 내에서 처우에 대하여 국가 등을 상대로 소송을 하는데 소송 상대방의 소송 자료를 그대 이렇게 차단돼서 이렇게 막 하다 보니까 요 옆에서 다 들어. 침해. 수용, 수형자 헌법소원 사건 국선대리인 변호사를 접견함에 있어서 접견 내용 변호사를 접견하는데 녹음하고 기록해. 재판 침해. 자, 수용자, 수형자와 변호사의 접견 내용을 녹음 녹화하게 되면 제삼 의 교도자 측의 접견 내용이 그대로 노출되면 수형자와 변호사는 상당, 상당히 위축. 변호사하고 이런 게 굉장히 이렇게 밀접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허용되는 경우는 씨씨티비로 녹음 녹화 안 되는 씨씨티비로 관찰만, 관찰만. 그래서 뭐 무기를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마약 같은 거나 요거, 요 정도만 허용되지 이렇게 대화하고 이런 걸 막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듣거나 녹음하거나 이러면 안 돼요. 침해. 민주화 운동 관련자 보상금 지급 결정에 동의한 때는 재판 성립 간주. 자, 최근에는 요런데 다 이렇게 뭐야 그 인물 구성하는 데 있어서도 다 이렇게 좀 공정하게 다 돼 있어요. 침해하지 않는다. 그래서 보상법은 관련해서 보상금 심의 결정하는 위원회의 중립성, 독립성 보장, 절차의 전문성, 공정성을 제고하는 장치를 마련. 뭐 변호사들도 들어오고 막 이러니까. 심의의 배상금 지급 결정에 신청인이 동의한 때는 재판상 화해가 성립된 것을 보는 사일육 세월호 참사 피해 특별법 규정은 재판을 침해하지 않는다. 요거 맞죠? 왜냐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구성하는 데 있어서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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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피해자 측에서 요구하는 사람들 다 들어가서 그 이제 비율이 그, 그 당시 이제 한나라당에서 한 사람 이런 사람, 그러니까 인적 구성이 맞았다고 본 거예요. 그래서 침해하지 않는데 육백삼십팔, 이백사십사 번 비교 표시해 놓고 보시면 이백사십사 번 거기서 시행 문제 보시면 시행령에 일체 이의 제기를 금지하는 서, 서약은 일반적 행동의 자유를 침해하는데 거기서 뭐야 그래? 법률 유보 원칙 시행령에 규정돼 있어서 그거하고 비교하세요. 어떤 행정심판을 아까 필요적으로 하면서 사법절차 준용되지 않으면 이십칠 조 위반된다 그랬죠. 군사시설 중 전투에 공하는 시설, 시설, 손괴한 일반 국민이 평시에 군사법원의 재판을 받도록 하는 것은 법관에 의한 재판을 받도록 침해. 자, 요거는 이제 헌법이 개정됐는데 보세요. 구헌법, 팔십 년 헌법에는 뭐 이렇게 평시에 군용물, 군사실현 관한 죄를 범하면은 군법회의 재판을, 그러니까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군, 군, 군법회의 재판을 받지 아니한다. 그러니까 이런 군사시설에 관한 죄를 범하면 군법회의의 재판을 바, 받는 거예요. 근데 요게 이제 현행헌법에서 빠졌어. 군사시설이. 근데 요 군사시설을 군용물에 포함시키면 아, 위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군인 또는 군무원이 아닌 국민에 대한 군사법원의 예외적 재판권을 정한 이십칠 조항에 군용물에는 군사시설이 개정돼서 빠졌으니까. 근데 빠졌음에도 군용물에 군사시설을 포함시켜서 해석하는 것은 헌법에 위반된다는 거죠. 자, 그 얘기예요.